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혹시 요즘 화장실 가는 것도 힘들고 다리에 힘이 없어서 일어서기가 어려우신가요? 손주를 안고도 힘들지 않았는데 이젠 무릎과 허리가 아파서 미안한 마음이 드시나요? 아침에 일어나면 온몸이 뻣뻣하고 밤에는 다리에 쥐가 나서 잠을 못 주무시나요? 많은 분들이 이것을 단순한 노화라고 생각하지만 절대 아닙니다. 이건 나이 들어서 당연한 현상이 아니라 근육이 사라지면서 생기는 구체적인 증상들입니다. 더 무서운 건 이게 단순히 힘이 약해지는 걸로 끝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미국 국립보건원에서 십만 명을 대상으로 십오 년간 추적 조사한 결과 근육이 빠지면 사망률이 무려 네 배나 높아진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근육은 우리 몸의 마지막 방어선이거든요. 이게 무너지면 면역력, 혈당 조절 능력, 심지어 뇌 기능까지 모든 것이 함께 무너집니다. 오늘 이 영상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위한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딱 십 분만 집중해 주세요. 여러분이 잃어버린 젊음을 되찾고 활력을 되찾을 수 있는 방법을 모두 알려드릴게요. 영상이 도움이 될 것 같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병원에서는 왜 이런 중요한 이야기를 잘 안 해줄까요? 근육이 빠져서 넘어져 골절이 생긴 후에야 근육 운동 좀 하세요 라고 말해주죠. 하지만 그때는 이미 늦습니다. 근육 손실은 되돌리기가 정말 어렵거든요. 근육이 줄어들면 관절에 가해지는 충격이 커져 무릎과 허리가 아픕니다. 혈액순환이 나빠져 다리에 쥐가 나고 몸이 뻣뻣해지죠. 기초대사율이 떨어져 같은 양을 먹어도 살이 찌고 혈당과 콜레스테롤 수치가 나빠집니다. 실제로 근육량이 적은 사람은 당뇨병에 걸릴 확률이 세 배나 높습니다. 더욱 무서운 것은 암과의 관계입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근육량이 적은 사람은 암에 걸릴 확률이 두 배나 높다고 합니다. 근육에서 나오는 특별한 호르몬들이 암세포 성장을 억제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심장병도 마찬가지입니다. 근육이 줄어들면 심장에서 혈액을 보낼 때 도움을 주는 펌프 역할이 약해집니다. 특히 제이의 심장이라 불리는 종아리 근육이 약해지면 심장의 부담이 커지죠. 실제로 국내 한 대학병원의 조사 결과 근육량이 가장 적은 그룹의 심혈관 질환 사망률이 가장 높은 그룹보다 삼 점 팔 배나 높았습니다. 가장 충격적인 사실은 뇌 기능과의 관계입니다. 근육에서 나오는 특별한 단백질이 뇌로 가서 뇌세포를 보호하고 새로운 뇌세포 생성을 돕는데, 근육이 줄어들면 기억력도 나빠지고 치매 위험도 높아져요. 근육 손실은 단순한 노화 현상이 아니라 우리 몸 전체를 무너뜨리는 도미노와 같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여기서 절망하지 마세요. 근육 손실은 되돌릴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도 다시 건강해질 수 있어요. 실제로 칠십팔 세 할머니는 근육량이 정상의 사십팔 퍼센트에 불과한 심각한 상태였지만 세 달 만에 근육량이 사 점 이 킬로그램이나 늘어 지팡이 없이 혼자 걸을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런 변화는 우리 몸이 머슬 메모리라는 신비로운 능력 덕분에 가능합니다. 한번 만들어진 근육세포는 완전히 사라지지 않고 잠들어 있다가 적절한 자극이 오면 다시 깨어납니다. 마치 겨울잠을 자던 곰이 봄이 되면 깨어나는 것처럼요. 중요한 건 올바른 방법을 아는 것입니다. 무작정 운동만 한다고 근육이 늘어나는 게 아니거든요. 그렇다면 왜 나이가 들면 근육이 사라지는 걸까요? 많은 분들이 운동 부족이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더 근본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소화 능력의 문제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소화 효소와 위산 분비량이 급격히 줄어듭니다. 연구에 따르면 육십 세가 되면 소화 효소 분비량이 젊었을 때의 칠십 퍼센트 수준으로 떨어집니다. 팔십 세가 되면 삼십 퍼센트까지 떨어지죠. 아무리 좋은 고기를 먹어도 제대로 소화하지 못하면 근육으로 만들어질 수 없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꼭 필요한 세 가지 비법을 공개합니다. 소화효소를 보충해야 합니다. 부족한 소화효소를 보충해주면 고기를 먹어도 체하지 않고 식사량이 늘어납니다. 특히 프로테아제는 근육의 재료인 단백질을 분해하는 데 가장 중요한 효소입니다. 소화효소를 선택할 때는 효소의 활성도가 높고 위산에 파괴되지 않도록 장용 코팅이 된 제품을 선택해야 합니다. 식사 직전이나 식사와 함께 드시는 게 가장 효과적입니다. 분리유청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소화가 잘 되게 만들었으니 이젠 흡수하기 쉬운 형태의 단백질을 공급해야 합니다. 바로 분리유청 단백질 더블유피아이입니다. 일반 고기는 소화에 몇 시간이 걸리지만 분리유청 단백질은 삼십 분에서 한 시간이면 혈액으로 흡수됩니다. 특히 근육 합성에 가장 중요한 아미노산인 류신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구십 퍼센트 이상의 고순도 제품을 선택해야 유당이나 지방 부담 없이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가장 좋은 섭취 시간은 운동 후 삼십 분 이내이지만 운동을 안 하신다면 아침 공복이나 저녁 식사 후에 드시는 것도 좋습니다. 종합적으로 모든 것들이 합이 맞아야 합니다. 단백질과 소화효소만으로는 부족합니다. 근육을 만들려면 비타민과 미네랄도 필요해요. 특히 비타민 D는 근육에서 단백질 합성을 돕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아무리 좋은 단백질을 먹어도 비타민 D가 부족하면 근육으로 만들어지지 않아요. 이 세 가지를 따로 챙기는 것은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서 소화효소, 고품질 단백질, 그리고 비타민 D, 마그네슘 같은 영양소가 하나로 통합된 제품이 좋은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근육 손실은 피할 수 없는 노화가 아니라 해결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적절한 방법만 알면 칠십 대, 팔십 대에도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살 수 있어요. 여러분의 가족들이 할머니, 할아버지가 정말 젊어지셨네요 라고 말할 그날을 상상해 보세요. 포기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몸은 아직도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올바른 영양 공급과 관리만 해준다면 분명히 응답할 거예요. 건강한 노년, 활기찬 노년은 선택입니다. 그 선택을 오늘부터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근육 손실은 더 이상 피할 수 없는 노화가 아닙니다. 해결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세 가지 비법, 소화효소 보충, 분리유청 단백질 섭취, 그리고 종합적인 영양관리를 통해 활력을 되찾으세요. 직접 경험해 보시고 달라진 점을 댓글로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경험이 다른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더 많은 분들이 볼 수 있도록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